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GCN 시청자 여러분, 사도 요한은 모든 심판이 끝난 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 예루살렘 성을 봅니다. 이 땅의 눈물과 애통, 모든 고난이 다 끝났고 하나님께서는 오랜 세월의 인내를 통해 참 자녀를 얻기 위한 섭리를 다 이루셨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천국에 들어가며 특히 성결되고 온 집에 충성한 참 자녀들은 영화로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런데 이 새 예루살렘을 설명하기에 앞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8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하셨지요. 아무리 좋은 천국을 예비하셨다 해도 여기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는 것입니다. 먼저 두려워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는 주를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죄악 가운데 행함으로 심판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신 대로 아무리 입술로 주님을 믿는다 고백해도 불법을 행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실을 듣고 배워서 머리로는 알면서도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여 죄악에서 떠나지 않는 경우가 있지요. 그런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하나님 앞에서도 담대하지 못합니다. 진리를 들어서 머리로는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고 자비와 긍휼이 많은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사람 편에서 자기 마음에 비진리가 있는 만큼 사랑의 하나님보다는 두려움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으로 느끼게 되지요. 요한일서 4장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했습니다. 자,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정녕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말씀대로 살 것이고 빛 가운데 살 것이고 진리 가운데 계명 지켜 살 것이니 하나님이 사랑스럽지 두려울 리가 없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거하여 온전한 사랑을 이룰 때 그 마음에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종종 성도들에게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빌립보서 2장 12절 후반절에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했고, 베드로전서 1장 17절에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했지요. 이때의 두려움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 심판의 형벌을 겁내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 말씀대로 살기 위해 스스로 근신하고 절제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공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며 혹여 방종과 교만으로 인해 범죄하지 않으려고 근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직 믿음이 연약하여 온전히 빛 가운데 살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믿음을 지키는 경우가 있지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직 남아있지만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라도 죄를 짓지 않으려고 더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두려움이 있다 해서 천국에 못 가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 때문에라도 진리 안에서 행하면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지요. 두려움이 없다면 믿음도 없다는 증거이고요. 심판도 지옥 가는 거 두렵지 않다는 얘기 아닙니까? 진리를 알고 아직 말씀대로 행하지 못할 때에는 두려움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 때에는 그때는 두려움이 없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라도 점점 더 믿음이 성장하면 이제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신앙생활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상 사람들, 곧 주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당연히 천국에 못 들어가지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믿지 않는 자들이란 교회에 다닌다 하면서도 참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지식적인 믿음, 머리로만 아는 믿음이지요. 성경도 자신들이 믿고 싶은 내용만 믿고 자기 생각에 맞지 않는 것은 부인합니다. 부활도 천국과 지옥도 무수한 기사와 표적도 믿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다니기는 하지만 작은 질병 하나 믿음으로 치료받지 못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정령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음으로 상대의 유익을 구하며 낮아지고 죽어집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낮아지는 것이고 죽어지는 것이고 섬기는 것이고 자기 유익을 구치 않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이런 말씀을 늘 들어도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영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 것이고 축복받을 수도 없는 것이고 교회가 부흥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자, 그러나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라면 진리를 어기고 세상 사람과 다름없이 불의와 타협하며 살지요. 야고보서 2장 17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했습니다. 즉 진리로 들어서 알아요. 이 제단의 기사 표적 권능 알아요. 그래 믿는다고 고백해요. 믿는데 어떻게 심판이 있는데 지옥이 있는데 계명 지키지도 않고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제가 아까 거론한 대로 그 많은 말씀에 반대로 사느냐 이 말입니다. 믿는데. 그러니 하나님이 이걸 믿음이라고 하지 않는다 말씀합니다. 행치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래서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 말입니다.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스스로 믿는다고는 하지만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지요. 영적인 믿음은 겨자씨만큼도 없으니 결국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흉악한 자들은 사람의 도리를 벗어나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믿기 전에는 흉악한 죄인이었다 해도 주님을 영접하고 회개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요. 그러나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흉악한 죄들을 저지른다면 당연히 구원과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살인자들이란 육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만이 아니라 영적인 살인자도 포함됩니다. 여기서 영적으로 살인한다는 것은 누군가를 신앙 안에서 실족시키는 것을 말하지요. 곧 상대를 진리에서 벗어나게 하며 그 영혼을 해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에서 머리된 사람이 비진리를 행하고 잘못된 것을 가르침으로 양떼를 사망길로 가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양떼에게 신앙 상담을 해주면서 전혀 적절하지 않은 답을 해주므로 오히려 큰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경우도 있지요. 혹은 입에서 내지 말아야 할 말, 악한 말을 전함으로 상대를 실족시키는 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의 허물을 전하여 판단 정죄하게 만들고 이간질하는 것, 서로 미워하게 만드는 것, 수군수군하는 사단의회를 만드는 것 등이 다 여기에 해당하지요. 죄종이나 교회를 애매히 비방하는 말을 하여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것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계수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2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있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자, 실족게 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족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다. 그러나 있게 하는 자, 실족게 하는 자는 자에게는 화라 이 말입니다. 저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매이우고 바다에 던지우는 것이 나으리라 하셨지요. 우리가 형벌의 두려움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실족게 해서 마귀의 밥이 되고 마귀의 자녀가 되고 지옥 가게 했다고 하면 그 형벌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차라리 연자맷돌을 치고 바다에 빠지는 게 더 낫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결코 자신의 악함으로 인해 상대를 실족시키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행음자에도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육적인 의미의 간음은 다 아실 것이고 영적인 의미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합니다. 물론 초신자 때는 아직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자기 가족들을 더 사랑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이신지 모르고 사랑이신지를 모르고 예수가 우리 구세주이시며 어떻게 우리를 사랑해 십자가 치시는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자기 가족을 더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가 왜 우리 구세주이신지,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왜 사랑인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까지 주시기까지 내어 화목제를 보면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독생자 아들 예수도 독생자 아들 예수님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이제 배우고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때로부터는 변화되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세상 사랑하는 걸 이제 하나하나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가족 사랑도 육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육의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영의 사랑을 하고 또 영의 사람들이 좋아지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초신자 때는 아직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합니다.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초신자가 세상을 사랑한다 해서 구원받지 못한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체험도 있고 직분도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세상을 더 사랑할 때 이것이 문제이지요. 예를 들어 운동 경기를 너무 좋아해서 주일에 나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마음은 온통 그날 방송되는 경기에 온통 쏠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여차하면 주일 예배도 빠지고 운동 경기를 보러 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여 하나님을 서운하시게 만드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 4절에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세상 사랑하면, 세상과 벗이 되면 바로 간음하는 게 되고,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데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세상을 사랑케 하는 건 누구입니까? 원수마귀 사단이죠. 원수마귀 사단의 순종이 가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자연히 원수되게 되는 거죠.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을 거듭 행할수록 당연히 구원에서도 점점 멀어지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술객이란 굿이나 점 등 여러 가지 술법을 통해 악한 영들을 불러들이고 교통하는 사람입니다. 굿이나 점 등 여러 가지 술법을 통해 악한 영들을 불러들이고 교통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만 악한 영들과 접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미혹해 나가지요. 성도들은 모든 것의 근본을 하나님께 두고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 의지하며 영적인 법칙에 따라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악한 영과 깊이 교통하는 사람들을 보면 문제가 있으면 굿을 하고 부적을 쓰는 등 어둠의 세력들을 통해 해결하려 하지요. 이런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악한 영의 역사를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술객이나 술법, 구점 이런 거 하는 분들, 가정들 봐요. 10중 9 아니면 10중 10. 분명히 그 가정에는 우환만 따를 것이고 그 가족들, 자녀들, 손주, 손녀 쭉 대대로 정신 이상 가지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된다 이 말이에요. 불구자, 정신 이상 태어나온다 이 말입니다. 악한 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처음에는 좀 나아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갈수록 형편이 더 어려워지지요. 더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한다면 원수마귀 사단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하나님으로부터도 외면당하게 됩니다. 레위기 20장 27절을 비롯하여 성경 곳곳에는 신접한 자들은 백성 중에 결코 용납하지 말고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을 명하셨습니다. 또한 그런 이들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엄히 경고하셨지요. 그런데 여기서 술객이란 단지 점을 치거나 악한 영과 교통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계속해서 악한 생각을 받아들이고 그런 생각을 점점 더 발전시켜 나갑니다. 비록 주님을 믿기 전에는 그랬던 사람이라도 주님을 영접한 후로는 변화되어야 하지요. 진리의 생각, 선과 빛에 속한 생각으로 계속해서 바꿔 나가야 합니다. 계속 바꿔 나가는데 변하지 않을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성결되지 않을 사람 어디 있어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데 하나하나 찾아 발견해 버리는데, 하나님 말씀은 들을 때 다 내 말로 듣는 거예요. 내 말. 내게 하신 말씀이다 듣고 나를 발견하려고 해야지. 저 말씀 보니까 저 누구 김 집사님 들으면 좋고 어떤 장로님이 들었으면 좋겠다. 아니, 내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들어야죠. 내가 듣고 내가 나를 발견하고 내가 은혜를 받아야지. 남편이 들었으면 좋겠다. 아내가 들었으면 좋겠다. 어떤 장로님이, 집사님이, 어떤 구역장님이, 초장님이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변화될 수가 없어요. 자기 탓은 아니니까. 다 나무 탓을 돌리니까. 하나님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어찌하든 생각 동원하지 말고 발견하려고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지 않고 여전히 악한 생각을 키워나간다면 이는 결국 사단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어둠과 계속 교통하는 것이 됩니다. 마음의 스스로 어둠을 계속 받아들이는 것이므로 완전히 어둠에 사로잡혀 버리기도 하지요. 사단에게 생각과 마음을 내어주고 마침내 마귀나 귀신의 역사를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들은 성도 여러분이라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이 영의 생각인지 육신의 생각인지 정도는 말씀으로 분별이 될 것입니다. 물론 주 안에서도 고민이나 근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에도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은 깊은 마음속에는 여전히 생명과 평안이 있습니다. 또 모든 생각 끝에는 결론적으로 아버지를 의지하여 새 힘을 낼 수 있지요. 그렇지 않고 생각할수록 마음이 어두워지고 낙심되거나 복잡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또 능력이 오는 것이 아니라 낙심되고 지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육신의 생각입니다. 이럴 때는 즉시 그 육신의 생각을 끊어버려야 합니다. 또한 불같은 기도를 쉬지 않아서 육신의 생각과 그 근본이 되는 육신, 곧 자기 안의 비진리를 태워 나가야 하지요.
그래서 어둠이 전혀 여러분에게 근접하지 못하고 오직 성령님과만 밝히 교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상 숭배가 무엇인지도 여러분이 잘 아시지요. 우상 숭배를 많이 한 사람은 악한 영들의 밥이 되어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신에게만 아니라 그 저주가 3, 4대까지 이르러 가족과 자손들에게까지 해를 입히게 되지요. 선천적인 장애, 알코올 중독, 정신 이상, 우울증, 자살 이런 우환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하여 하나님을 믿고자 해도 영적으로 훼방을 많이 받아 믿음을 갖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요. 그러나 여러분은 이런 저주의 끈들을 어떻게 끊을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들었고 실제로 끊어버린 분들이 많습니다. 곧 자신이나 가족의 우상 숭배를 철저히 회개하고 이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일들을 부지런히 쌓아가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자신이 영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어떤 악한 끈도 끊어지는 것이고요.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GCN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